안녕하세요. 돌쇠뉴스 시작합니다. 최근 로이터와 TV아사히에 올라온 두 기사인데요. 제목은 독일의 코로나 신규 감염자 2주일 만에 가장 큰 폭 증가, 그리고 한국에서 코로나 감염자 다시 증가, 20일 만에 2,000명 넘어입니다. 최근 독일과 한국에서 감염자가 증가한다는 소식을 전한 건데요. 한국보다 독일이 훨씬 심각한 수준이지만 두 기사에 대한 일본 누리꾼들의 반응 뉘앙스가 영 다르군요. 얼마나 이중인격 철철 넘치는지 구경이나 한번 하시죠.
통 크신 구독, 좋아요.
독일 상황기사. 독일의 로베르트 코흐 연구소는 28일의 코로나 바이러스 신규 감염자 수가 2만 8천 명으로 돌아 2주 만에 큰 폭으로 증가했다고 발표했다. 과거 7일간 인구 10만 명당 신규 감염자 수는 130.2명이다. 이는 이전보다 12.2%포인트 증가한 것이다. 신규 감염자 수는 10월 중순부터 계속 증가하고 있다. 독일 병원협회 회장은 미디어에서 중환자실, 즉 ICU의 코로나 환자가 일주일에 15% 증가했다고 지적했다. 이런 추세라면 2주일 만에 ICU 환자가 3,000명에 이를 수 있다며 경계심을 나타냈다. 사민당 전문가는 도시 봉쇄나 학교 폐쇄는 검토하고 있지 않지만 마스크 착용 등 안전조치의 철폐 판단은 봄 상황에 달렸다는 견해를 나타냈다. 한국 상황기사. 한국에서 코로나 신규 감염자가 다시 증가세로 돌아서 20일 만에 2,000명을 넘어섰습니다. 한국 보건당국이 28일 발표한 신규 감염자는 2,111명으로 지난주 같은 요일보다 670명 늘었습니다. 한국의 감염자 수는 일본과 마찬가지로 감소 추세였으나 이번 주 들어 다시 증가하였습니다. 행동 제한의 완화 등으로 시민 활동이나 왕래가 증가한 것과 급격한 추위로 실내 환기가 불충분한 것 등이 요인으로 보입니다. 정부는 백신 보급을 이유로 다음 주부터 위드 코로나로 본격 전환하는 방침을 바꾸지 않았지만 주말인 헬로윈 등에 더 많은 인파가 몰릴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 경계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독일 상황 반응. 독일에 거주하는 일본 여성입니다. 독일에 비해 일본은 뒤처져 있다는 보도를 보았지만 그 후의 일본 보도가 없네요. 와이드쇼에서는 무지한 commentator가 자꾸 독일을 본받으라고 하더니만 commentator가 말하는 것은 개인의 감상문 수준으로 신용하지 말라는 좋은 예시군요. 독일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의 상황을 보면 일본의 제오파가 급격히 물러난 건 기적적인 상황이구나. 그나저나 해외 왕래 후 귀국 시의 격리 조치가 완전히 철폐되는 때는 언제가 될 것인지. 독일, 이스라엘, 영국, 싱가포르 등 백신 접종률이 높은 곳에서도 돌파 감염이 늘고 있다. 일본도 겨울이 되면서 경제 완화를 계속하고 있지만 외국처럼 쫓기는 형태가 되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 사람들 백신 맞았다고 마스크도 벗고 술자리도 하고 파티도 하기 때문이야. 계속 말하지만 백신을 접종해도 감염 자체는 없어지지 않는다니까. 어디까지나 중증화와 발병 비율을 억제할 뿐이지. 그렇다 치더라도 구미는 인원수가 대단하다. 하루에 3만 명 가까이 되는데 어떻게 하면 그렇게 감염자 수가 많이 나올 수 있을까? 앵글로색슨 인종의 체질 때문인지도 모르지만 너무 극단적이다. 미국에서는 하루에 2,000명이 희생돼요. 일본은 기적적이죠. 이유는 모르겠지만 마스크, 손 씻기, 가글의 기본적인 예방 대책은 유효한 것이군요. 음식점에서 마스크를 벗고 큰 소리로 떠드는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가게 측도 주의해 주었으면 합니다. 모두를 위해서요. 일본인이 급격한 감소세로 돌아선 것은 백신도 있지만 성실하게 마스크를 착용하고 있는 데 있다고 본다. 서양인은 마스크를 싫어하기 때문에 백신을 접종하면 착용하지 않는 사람이 많은 것 같다. 거기에 차이가 있는 것 아닐까. 어느 나라든 모두 감염 감소의 결정타는 쏠 수 없는 것이겠지요. 어딘가에서 독일의 코로나 대책을 절찬했던 기사를 본 적이 있었는데 일본도 지금은 줄어들고 있지만 언젠가의 타이밍에 따라 증가하게 되는 것이겠지요. 늘었다고 락다운이니 뭐니 떠들지 말고 지금까지 한 것처럼 지냈으면 좋겠어요. 그냥 독일을 칭찬했던 사람들에게 설명을 들어봅시다. 프랑스와 이탈리아도 상당히 줄었다가 최근 천천히 증가 경향으로 바뀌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일본도 이대로는 살 수 없을 가능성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백신에 관해서는 이스라엘이지만 3차 접종을 시작한 후 역시 급격하게 증가되는 현상입니다.
백신의 유효기간은 반년 정도인 느낌이군요. 다만 일본의 경우 같은 델타종이라면 그렇게까지 증가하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한국을 주목해야 하는데 이번 주는 1.2배 정도로 확대되고 있으므로 한국도 확대되는 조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국 상황 반응. 일본이 위드 코로나를 위한 준비를 진행하는 것을 보고 지지 않으려고 규제 해제를 해보았지만 백신을 규칙대로 안 맞아 다시 증가세로 돌아섰을 것이다. 로켓 발사 소식만 봐도 알 수 있다. 한국이 일본과 경쟁한다는 생각은 분수에 맞지 않는다. 위생관리부터 과학기술까지 일본과 한국의 국력 차이가 확연한데 어이없게도 코로나 소용돌이로 드러났으니 다시 한번 한국은 첫 백신 접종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을 것이다. K방역 같은 재밌는 말은 더 이상 쓰지 않았으면 좋겠다. 온 세상이 비웃고 있어요. 일본도 해제한 뒤 아마 증가 추세로 들어갈 가능성이 있다. 그러므로 지금부터는 가능한 한 의료체제를 제대로 정비하고 의료 종사자 여러분이 한숨 돌릴 수 있는 시간을 많이 만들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백신 접종률을 근거로 규제를 해제한 게 너무 빠른 것이다. 백신의 효과로 신규 감염자의 감소가 확인된 후 해제하는 게 옳다. 백신의 항체가 생기는 것은 접종 완료 후 2주일 정도 걸리는 것 같다. 한국은 더 이상 크게 줄일 수 없을 거라 판단해서 단념해버린 것인가? 방심하면 3주 후에 일본이 그렇게 될 수 있으니까 모두 조심합시다. 모든 것을 거짓으로 일관했기 때문에 실태는 호전되지 않는다. 양성자를 수수께끼 같은 검사대기라고 해놓고 눈에 띄지 않게 조작을 하기 때문에 감염수의 추이가 장기간 일정하다. 있을 수 없는 움직임이다. 백신 접종 완료 70%라고 자화자찬하는 뉴스가 있었습니다만 백신의 효과가 적은 신종 변이형을 만들어버린 것은 아닌지, 일본보다 앞서 신종 변이형을 만들었다고 자랑하지 말아주세요. 최근 코로나 감염에 대해 일본을 괴롭히지 않아서 좋습니다. 일본의 감염을 웃도는 상황이 되고 나서 갑자기 한국의 코로나 보도도 없어졌네요. 어쨌든 일본에는 질 수 없는 것이겠지요. 일본에 승리했다는 보도 언제가 될지 희소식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감소 추세로 겨우 3주밖에 못 버티다니 심각하군. 위드 코로나를 대대적으로 노출시킨 것이 역시 증가의 원인이로군. 일본의 긴급사태 선포 해제보다 한국의 위드 코로나 예고가 몇 배로 위험하다고 느꼈는데 개시 전에 그것이 현실이 되었다. 규제 해제의 영향은 규제 해제가 이루어지기 전에 나타나는 것이다.
돌쇠 한마디. 반응의 이런 뉘앙스 차이, 명예 서양인인 그들로서는 당연하겠죠. 총선 끝나고 며칠 후면 전 세계로부터 손가락질 받을 텐데 어쩌나. 감사합니다. 돌쇠 물러갑니다.
이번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돌쇠처럼 우직하게, 만인처럼 화끈하게.